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 일 넷플릭스에서 새로운 유에프오 다큐를 공개했군요. 제목은 외계인 탐사. 제일 화부터 육 화까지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탐사보도 기자인 조지냅이 유에프오와 외계인 관련 사건을 추적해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일 화는 그들은 왜 이곳에 올까? 이 화 브라질에서 생긴 일, 삼 화 외계인과 물의 상관관계, 사 화 반론 보고서, 오 화 피닉스라잇, 육 화 외계인의 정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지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유에프오 터미널로 불리우는 미 네바다 오십일 구역의 실체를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핵물리학 박사 출신의 밥 라자가 최초로 폭로했을 당시 이 사실을 지역방송에서 폭로한 언론인이자 주역입니다. 밥 라자는 오십일 구역 내 에스사 지구라는 지하기지에서 미 정부가 비밀리에 회수한 추락한 유에프오를 이용, 역설계하는 과정에 기술적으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오십일 구역엔 이런 역설계한 유에프오가 아홉 대 이상 있다네요. 밥 라자가 조지냅과 세상의 진실을 폭로하자 밥 라자의 개인 프로필은 오프라인에서 모두 사라졌고 이후 혹독한 정부의 압력과 살해 협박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조지냅 역시도 폭로 이후 많은 압력에 시달려야 했고요. 조지냅은 원래 유에프오에 관심이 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탐사보도로 사건을 취재하고 파헤치는 언론인이었죠. 일부에서는 미국 내에서 유에프오에 의해 자행된 가축밀 도살 사건에 대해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 미국 내에서 외계인과 영적으로 소통하고 텔레파시가 된다는 영매 영성 채널러 수천 명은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면 외계인들이 인류 앞에 나타날 것이라고 환상적인 이야기로 큰소리쳤지만 정작 유에프오 피랍 사건과 가축 밀도살 사건이 빈번하게 일어나 공포로 분위기가 바뀌었죠. 이 편에서는 천구백칠십칠 년과 천구백칠십팔 년 전세계 언론에 보도됐던 브라질 콜라레스 섬 유에프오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다큐 영상 여기저기에 진짜 유에프오 사진과 영상이 여럿 나오는데 한 섬 주민이 폰카로 촬영했다는 오렌지색 구형 유에프오가 나오는데 제가 가까이서 조우했던 유에프오가 바로 이런 형태였습니다. 똑같아요. 콜라레스 섬 유에프오 사건은 인근 바다에서 날아오른 미확인 수중 잠항물체 유에스오가 섬 주민들에게 다가와 가슴과 신체에 빛을 쏘아 중상과 사망자가 나온 사건입니다. 이번 다큐에선 이 사건에 브라질 군당국이 미 정보부와 함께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는 게 드러났고요. 유에스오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킵니다. 왜 브라질에서 일어난 유에프오 사건 파일을 모두 미국에게 넘긴 걸까요? 삼 화에서는 지난해 큰 화제가 되었던 jellyfish 유에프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문제의 영상은 적외선 열상 장비로 촬영된 것으로 육안으론 안 보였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처럼 육안으로 안 보이는 유에프오에 대해선 아직 초보적인 이해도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니, 이억 명 이상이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는데 왜 눈에 안 보이는겨? Jellyfish.
유에프오는 당시 중동의 미군 기지의 보안이 엄격한 기지를 날아다니다가 인근 호수 속으로 조용히 사라졌는데, 해당 영상은 제레미 코벨과 조지냅이 언론에 보도해 특종이 되었고 미 국방부는 이 영상에 대해 사실 확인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사 화 이후에는 유에프오나 외계 생명체의 지구 유입설에 대한 다른 가능성을 알아보고, 오 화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피닉스 부메랑 형 유에프오 사건을 다룹니다. 피닉스 사건에 대해선 과거에도 많이 다뤄서 자세히 언급하지 않습니다만, 오십일 구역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인구 백만 이상이 사는 대도시 피닉스. 하늘의 한 변의 길이가 축구장 세 개를 합한 길이의 부메랑형 유에프오가 한 도시를 조용히 휩쓸고 간 사건으로 유명합니다. 회의론자들은 이 사건도 조명탄이라고 대중을 속이고 있어요. 칼 세이건처럼. 그리고 육 화에서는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 타임머신설을 제기하고 외계인의 존재에 대한 견해를 재정립하며 끝이 납니다. 조지냅은 유에프오를 믿는 사람이 아니고 이 분야의 지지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건을 취재하는 탐사보도 기자의 시각으로 다가갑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객관적인 시각과 견해를 취재 내내 일관성 있게 추구합니다. 사실 한국에서 유에프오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분들이 천지인데 유에스오나 유에이피를 설명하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지난해부터 개봉한 유에프오 다큐인 인카운터 유에프오조우도 한번 안 본 분들이 많거든요. 이 분야에 관심이 많다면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엔 자신이 외계인 접촉자라면서 텔레파시가 어쩌고 영적 대화가 어쩌고 하면서 환상적인 우주 이야기를 하고, 자신이 믿는 교주가 재림예수니 미륵부처니 하는 자들이 넘쳐나고, 유에프오를 탄 외계인들이 몇 월 며칠에 우리를 휴거해 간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실제 외계인이 출현한 사건들을 파헤쳐보면 그들의 주장은 상당 부분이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번 다큐는 진짜 외계인의 존재를 조사하는 탐사보도 기자 조지냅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유에프오 외계연구소.